대한민국 가요계는 그야말로 돈과 명예가 넘쳐나는 왕국입니다. 무대에서의 화려한 조명과 음악만큼이나 그들의 은밀한 재산은 놀라울 정도로 크고 그들 중 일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경제적 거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버는 가수는 누구일까요? 오늘은 그들의 어마어마한 재산을 공개하며 7위부터 1위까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유한 가수들을 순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7위 태양 280억 원, 부동산 제왕으로 우뚝 서다. 태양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제 대한민국의 경제적 아이콘이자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재테크의 거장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그가 쌓아올린 자산 280억 원은 단지 음악적 성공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태양은 똑똑한 부동산 투자와 전략적 재테크를 통해 이 어마어마한 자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성공은 그야말로 신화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2016년 그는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7층짜리 상업용 건물을 77억 원에 매입하며 부동산 시장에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매년 수억 원에 달하는 임대 수익을 올리며 황금마을 낳는 건물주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가 손을 댄 부동산은 마치 황금을 캐는 광맥처럼 거대한 재산을 쌓아갔습니다. 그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그야말로 벤처 사업자들이 꿈꾸는 금광에 비견될 정도로 성공적이었죠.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태양이 소유한 180억 원 상당의 펜트하우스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비싼 주택 중 하나로 꼽히는 이 집은 그의 명성과 부를 상징하는 아이콘이자 럭셔리의 대명사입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단순히 주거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태양과 그의 아내 민효린이 공동 소유하고 있는 이 집은 그들의 생활 수준을 단적으로 보여주며 모든 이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는 명품 주택입니다. 뿐만 아니라 태양은 서울 한남동 유엔빌리지에 위치한 빌라도 매입하여 3억 원의 시세 차익을 올리며 그가 가진 부동산 투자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철저한 분석과 전략적 투자를 통해 대한민국의 부동산 제왕으로 떠오른 인물입니다. 태양의 성공은 부동산 투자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와 협업하며 수익을 극대화했습니다. 광고와 브랜드 계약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은 그의 자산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었고 그 이름은 이제 가요계를 넘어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경제적 영향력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었으며 그의 자산은 계속해서 불어날 것입니다. 그의 부와 성공은 단순히 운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철저한 전략과 분석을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태양은 그야말로 음악적 성공과 경제적 성공을 모두 거머쥔 진정한 슈퍼스타로 그가 앞으로도 쌓아갈 재산과 위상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그의 입지는 더욱 견고해질 것이며 대한민국 가요계의 대표적인 경제적 강자로서 그의 성공은 계속해서 놀라운 이야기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6위 임영웅 496억 원, 국민 트로트 왕자의 기적 같은 재산. 임영웅, 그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트로트의 황제로 자리 잡은 이 인물의 성공 스토리는 그야말로 영화보다 더 드라마틱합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그가 차지한 우승은 단순한 가수의 길을 넘어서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과 목소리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에 따른 재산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히 노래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의 자산은 현재 무려 496억 원에 달하며 이는 단순한 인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그의 모든 활동은 치밀하게 계획된 전략과 철저한 재테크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임영웅의 콘서트 한 회당 수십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2022년에는 10회의 콘서트로 약 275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을 넘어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며 그로 인해 콘서트는 매진 사례를 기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2023년 그의 콘서트 횟수가 줄어들었지만 임영웅은 또 다른 방식으로 수익을 폭발적으로 올렸습니다. 바로 미디어 콘텐츠입니다. 그의 미디어 콘텐츠 수익은 무려 50억 원에 달하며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콘텐츠 제왕으로 거듭났음을 입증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제 임영웅은 PC뮤직의 지분 50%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회사의 매출 중 상당 부분이 그의 음악 활동에서 비롯됩니다. 2023년 PC뮤직은 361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으며 그중 114억 원이 영업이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비즈니스 모두에서 금의 손을 가진 진정한 재벌임을 증명하는 수치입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성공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이룩할 업적과 쌓아갈 부의 크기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앞으로도 만들어낼 새로운 전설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새로운 전설, 임영웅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의 이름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그의 성공은 끊임없이 확장될 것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의 아이콘이 아닙니다.
그는 이제 글로벌 경제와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자산과 영향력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되며 이제 그는 누구보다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이자 비즈니스의 거물로 등극했습니다. 그의 부유한 삶과 엄청난 성공은 더 이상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현실로 그리고 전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5위 아이유 573억 원, 국민 여동생에서 부동산 여왕으로. 아이유, 그 이름만으로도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가 알아보는 슈퍼스타. 단순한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이제 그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유한 연예인 중 한 명이자 재테크의 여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유는 그야말로 음악, 연기, 광고, 그리고 부동산 투자까지 모든 분야에서 전설적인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쌓아올린 자산은 단순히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을 자랑합니다. 현재 아이유의 자산은 무려 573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이유의 경제적 성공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에서 비롯된 것만이 아닙니다. 아이유는 끊임없이 히트곡을 만들어내며 음원 차트를 지배했고 그 수익은 400억 원을 넘겼습니다. 콘서트와 대학 축제에서 벌어들인 수익은 약 600억 원에 달하는데 이 정도면 정말 말 그대로 전 국민의 여동생으로서 얻은 수익을 넘어서 재산을 증식시키는 천재적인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고에서 아이유는 또 다른 재벌의 면모를 뽐냅니다. 한 광고당 5억 원에서 10억 원에 이르는 출연료를 받고 있으며 그녀가 출연한 글로벌 브랜드 광고는 막대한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수익은 단순히 아이유의 명성에서 나온 것이 아닌 그녀의 브랜드 파워와 팬들의 엄청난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지만 아이유의 진정한 놀라움은 부동산에서 드러납니다. 그녀는 강남구 고급 빌라를 130억 원에 현금으로 매입하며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양평의 전원주택과 8억 원 상당의 토지를 추가로 구입하면서 그녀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더욱 확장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이유의 거주지인 용산의 래미안 젤리투스는 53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가치를 자랑하며 그녀의 투자 감각을 다시 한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아이유는 단순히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부동산 여왕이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재력가로서의 면모를 완벽하게 갖추었습니다. 그녀의 자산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음악뿐만 아니라 재테크 능력까지 넘사벽인 그녀는 더 이상 국민 여동생을 넘어서 재벌 아이콘으로 우뚝 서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이제 끝이 없으며 앞으로 아이유가 이루어낼 더 놀라운 성과들은 과연 얼마나 더 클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아이유의 이러한 경제적 성공은 단순히 운이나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현명한 투자와 똑똑한 사업 감각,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발전의 결과입니다. 그녀의 끝없는 성장과 함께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아이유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또 다른 가능성을 열어주는 빛나는 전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4위 김재중, 1천억 원, 다재다능한 스타의 재력. 김재중, 그의 이름을 들으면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무대에서 찬란하게 빛났던 그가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은 단순히 노래와 무대에서의 열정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재중은 이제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거대한 존재로 자리 잡았으며 그가 쌓아올린 자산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의 자산은 무려 1천억 원을 넘기며 단순히 가수로서의 수익만으로 이룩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증명합니다. 김재중은 동방신기의 메인 보컬로 활동하며 아시아를 휩쓴 후 JYJ 활동을 통해 그의 팬층은 전 세계로 확장되었고 그 인기와 명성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단지 그가 가진 목소리와 무대의 매력뿐만 아니라 그의 상상할 수 없는 사업 감각과 투자 능력입니다. 그가 세운 자신의 엔터테인먼트 회사 코드는 단순히 그의 이름을 내세운 것이 아닙니다. 이 회사는 김재중의 경영 철학을 그대로 반영하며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회사는 창립 이후 빠르게 성장하며 그가 직접 경영에 참여한 결과 대중과 업계로부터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김재중의 부동산 투자는 또 다른 경이로움을 선사합니다. 서울 강남의 고급 빌라를 비롯해 해외에서의 투자까지 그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이미 가요계의 경제적 거물을 뛰어넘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김재중의 1,000억 원 자산은 그가 음악 외에도 얼마나 뛰어난 사업가이자 투자자로서의 감각을 지녔는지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의 경영 철학과 철저한 분석을 통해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위치를 넘어 진정한 비즈니스 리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제 김재중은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그리고 전 세계에서 그의 이름을 알리며 경제적 영향력까지 미치는 진정한 슈퍼스타입니다. 그가 이룬 성공의 비결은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것이 아닙니다. 김재중은 끊임없는 노력과 철저한 계획을 통해 자신만의 사업을 키워나가며 음악 활동과 비즈니스를 결합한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가 설립한 회사와 이끌어온 모든 투자, 그리고 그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그를 경제적 강자로 만들어주었으며 세계적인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재정적 성공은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 얻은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뛰어난 사업적 안목과 재테크 능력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가 이제는 음악과 투자의 양방향에서 놀라운 성과를 이루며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전설로 떠오르고 있음을 모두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은 그야말로 가요계의 재력가이자 비즈니스의 선도주자로서 앞으로도 그의 이름을 계속해서 새로 쓰며 나갈 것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쌓아온 자산과 경력은 그저 시작에 불과하며 그의 향후 행보는 상상 그 이상이 될 것입니다. 김재중, 그가 이룬 모든 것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 전 세계가 그의 뒤를 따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위 비 1천억 원, 부동산 투자와 사업으로 빛난 전설적인 가수. 여러분, 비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가요계와 부동산 시장의 황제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비, 그 이름을 들으면 누구나 떠오르는 것은 바로 그의 히트곡들, 그리고 강남 스타일을 넘어선 글로벌 슈퍼스타로서의 존재감입니다. 그러나 그의 자산은 그저 음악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의 재산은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로 단순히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전 세계를 사로잡은 진정한 경제적 거물로 거듭난 비의 비밀을 알고 나면 모두가 충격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비의 부동산 투자 이야기는 그 자체로 신화입니다. 2021년 그는 서울 강남역 인근에 있는 920억 원짜리 대형 건물을 매입하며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이 건물은 지하 2층부터 지상 8층까지 다양한 상업시설이 들어서 있으며 매달 수백만 원의 임대 수익을 창출하는 황금 알 낳는 거위처럼 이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그가 매입한 부동산만으로 그가 거둔 재산이 끝날까요? 전혀 아닙니다. 그는 아내 김태희와 함께 소유한 청담동 건물에서 무려 300억 원의 시세 차익을 실현하며 그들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단순한 투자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부동산은 이제 국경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 캘리포니아 바인에 24억 원 상당의 고급 주택을 구입했으며 이는 자녀 교육을 위한 투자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해외까지 뻗어가는 그의 투자 신경은 단순히 경제적 안정을 넘어서 글로벌 부동산 제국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비는 이제 부동산 황제라는 칭호를 얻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비는 단순히 가수로만 알려져 있지만 그는 뛰어난 사업 감각을 지닌 진정한 비즈니스 거물입니다. 그의 엔터테인먼트 회사인 비네이션은 새로운 수익 창출의 길을 열었습니다. 비는 신인 가수 발굴과 음악 프로듀싱에까지 손을 대며 비즈니스 영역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이제 단순히 스타의 반열에 오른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경제적 제국을 구축한 진정한 사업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비의 성공은 그가 이룬 업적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쌓아올린 자산은 1천억 원을 훌쩍 넘었으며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가 가진 뛰어난 투자 감각과 치밀한 사업 전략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음악을 통해 돈을 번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음악은 전 세계에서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고 그 이면에는 부동산 투자와 사업 감각이 결합되어 그의 자산을 기하급수적으로 불려나갔습니다. 이제 비는 가수, 사업가, 그리고 부동산 재벌로서 다방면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둔 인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재력가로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그야말로 황금손이라 불릴 만한 명성에 걸맞은 현실적인 신화입니다. 2위 지드래곤, 4천억 원, 패션 아이콘이자 부동산 제왕. 그야말로 지드래곤, 그 이름만으로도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대한민국의 전설적인 존재입니다. 빅뱅의 멤버로 데뷔한 이후 그의 명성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전 세계를 휘어잡는 패션 아이콘과 사업의 거물로 자리잡았습니다. 이 남자의 총자산, 그 어마어마한 규모는 놀랍게도 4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그가 음악에서 쌓은 재산만으로 이룬 것이 아니에요. 그의 창조적인 비즈니스 감각, 뛰어난 패션 센스, 그리고 신중한 부동산 투자까지 모든 것이 결합하여 만들어진 거대한 재산입니다. 지드래곤은 음악적 재능은 물론 사업적으로도 엄청난 성공을 거둔 인물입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직접 작사, 작곡하며 800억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한 그는 저작권 부자로 불릴 만큼 그의 음악은 지속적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는 172곡 이상의 곡에 대해 저작권을 소유하고 있으며 그가 만든 음악들은 오늘날까지도 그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드래곤은 패션계에서도 왕입니다. 샤넬, 나이키, BMW 등 글로벌 브랜드들과 협업하며 연간 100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가 입는 옷, 사용하는 아이템은 모두 트렌드를 주도하며 지드래곤 트렌드라는 공식이 성립될 정도로 패션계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드래곤은 부동산 제왕이기도 합니다. 서울 시내에만 수십억 원대의 고급 주택과 펜트하우스를 소유하고 있으며 그가 2013년에 매입한 36억 원짜리 아파트는 현재 그 가치가 2배 가까이 상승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2021년에는 83억 원에 달하는 펜트하우스에 입주하면서 최고급 편의시설을 갖춘 집에서 럭셔리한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곳은 수영장과 골프장까지 갖추고 있어 지드래곤의 삶은 그야말로 정상급입니다. 그의 부동산 투자에서 비롯된 수익은 상상 그 이상이며 그가 소유한 집들은 단순한 주거지를 넘어서 마치 예술 작품처럼 가치가 급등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드래곤의 슈퍼카 컬렉션을 보면 그가 얼마나 럭셔리한 삶을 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롤스로이스, 람보르기니, 벤틀리 등 그의 차량은 각각 수십억 원에 달하는 가치를 지닌 슈퍼카들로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부유층 아이콘임을 증명합니다. 이처럼 지드래곤은 음악, 패션, 부동산까지 모든 분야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며 그 재산의 규모는 정말 상상 이상입니다. 그는 더 이상 그저 가수가 아닙니다. 음악과 비즈니스, 패션과 투자의 경계를 허물며 전 세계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글로벌 슈퍼스타로서 자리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끝이 없으며 앞으로 그가 이루어낼 업적과 쌓아갈 재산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할 것입니다. 지드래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놀라게 할 것이며 그가 세운 전설은 점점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1위 박진영, 3조 원, JYP 창립자의 경이로운 자산. 박진영. 그 이름만으로도 대한민국 가요계는 물론 전 세계 음악 시장까지 석권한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의 이름을 듣는 순간 사람들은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재정의 제왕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박진영의 자산이 무려 3조 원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상상할 수 없는 규모입니다. 그가 축적한 자산을 보고 있으면 모든 사람이 충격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박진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JYP 엔터테인먼트의 창립자이자 글로벌 음악 시장을 지배하는 사업가입니다. 그가 설립한 JYP 엔터테인먼트는 K-팝의 대표적인 글로벌 브랜드로 자리 잡았고 그 손길을 거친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탄생한 K-팝 아이콘들 덕분에 박진영은 단순한 뮤지션이 아니라 경제적 거물이자 문화의 중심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박진영의 자산은 놀라운 규모를 자랑합니다. 그가 보유한 주식 가치는 약 7천억 원에 달하며 그 외에도 수많은 히트곡에서 발생하는 저작권 수익만으로도 매년 수십억 원의 수익을 창출합니다. 그의 수익 구조는 음악, 저작권, 주식 등 다각적인 수입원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연간 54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 사실은 상상조차 힘든 경이로운 숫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박진영은 사회적 책임에도 남다른 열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2023년까지 그는 50억 원 이상을 기부하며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어린이들을 돕기 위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아닌 세상을 변화시키고 나누기 위한 음악가이자 리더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기부 활동 덕분에 1만 명 이상의 어린이들이 혜택을 받으며 그의 영향력은 음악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박진영의 성공은 이제 그 어떤 수치로도 한정될 수 없습니다.
그는 음악계를 혁신하고 K-팝을 전 세계로 확산시켰으며 자신의 자산을 축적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인물로서 더욱 돋보입니다. 그의 자산은 계속해서 불어나고 있으며 그가 이룬 업적은 단순히 돈을 넘어서 세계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박진영은 가요계의 영원한 전설로 불릴 자격이 있으며 그의 성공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꿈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경이로운 성공은 단순히 부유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닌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전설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부유한 가수들은 그들의 음악적 재능을 넘어 전략적인 재테크와 사업 감각을 통해 억대 자산을 축적해왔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닌 철저한 준비와 계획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들의 자산은 계속해서 불어날 것이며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